오랜만에 방문하는 현장입니다. 드디어 괜찮은 이제 투룸 전세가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정말 2년 만에 방문하네요. 여기가 진짜 괜찮은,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인기 있는 현장이었는데, 네, 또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아, 네, 드디어 왔습니다. 네, 어쨌든 이번 현장은 전세예요, 전세. 요즘 진짜 전세 구하기 진짜 힘드시죠? 깨끗하고 괜찮은 전세 진짜 구하기 너무 힘든데 드디어 저희가 몇 곳을 찾아냈습니다. 특히 이곳에 같은 경우는 또 우리 이제 집사자 의정부 행운114 부동산이죠. 거기서 진짜 많이 초창기에 많이 뺐던 곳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사실 여기가 지금 이제 2년 됐어요. 2년. 이제 좀 신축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고 2년 되고 이제 여기 이제 월세나 전세 살으셨던 분들이 이제 빠져나가면서 이제 공실이 생겼는데요. 네, 지금 이제 그 시점에 지금 전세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원래는 여기가 이제 월세로 이제 채우셨던 분들이 계셨던 분들인데, 그런 곳인데, 이번에 다 여기 월세로 했던 부분들을 다 전세로 바꾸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급하게 이제 특히 이제 투룸, 의정부역 근처 투룸 전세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곳입니다. 자, 일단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문 열고 들어오면은 이렇게 큰 거실이 나오고요. 투룸 구조입니다. 투룸 구조이고, 여기가 거실이고, 그리고 여기 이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현재 지금 여기 있는 건 이제 5층이고, 5층이고, 또 앞에 보시면은 대략 이런 view가 나옵니다. 이게 솔직히 말해서 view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앞에 좀 건물들도 있고, 근데 대신 이제 앞이 이렇게 너무 막 가깝게 이제 밀집되어 있는 부분이 아니라 이제 좀 답답하고 그럴 정도는 아니고, 대신 채광 되게 잘 들어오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고층이 아니라서 그렇지 솔직히 말해서 이제 앞에 막 가리고 막 이렇게 심하게 가리고 이런 부분들이 없어서 채광이나 이런 거는 정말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2년 된 집 치고는 상당히 좋아요. 지금 상태가. 그쵸? 그리고 여기 벽면에 이제 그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이제 투룸, 이제 투룸형 주방이죠. 네, 이렇게 니은자, 기역자 이렇게 되어 있는 주방과 네, 여기 하이라이트, 3구 하이라이트 인덕션, 네, 그리고 여기 싱크대. 네, 상당히 깊어요. 투룸 싱크대 치고 상당히 커요, 여기가. 그리고 여기와 여기 사이에 공간이 이렇게 조금 그래도 투룸 치고는 꽤 많이 남아 있어서 여기 이제 음식을 하시면서 여기다 뭐 이제 도마 놓고 이제 뭐 썰고 뭐 음식 뭐 조리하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좀 이제 투룸이고 이제 좀 신혼부부분들이나 또 이제 조금 넓은 투룸에서 좀 살고 싶은 이제 단일 가구를 위해서 만들어진 집이기 때문에 이게 뭐 수납 공간은 이제 아무래도 3룸 보다는 아무래도 좀 적죠. 그래도 이제 2인 가구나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을 생각하면은 아주 괜찮은 공간입니다. 네, 여기 그리고 냉장고들이 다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입니다. 예, 투룸형 화장실이지만 상당히 크죠? 이런 화장실 좀 찾기 힘든데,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기본으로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그래도 꽤 큰 편이에요. 충분히 쾌적하게 샤워를 이 공간에서 하고, 네, 그럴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나쁘진 않아요. 역시 환경도 여기 컨디션도 상당히 쾌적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방입니다. 네, 이게 크기가 약간 이제 여러분들 이제 제 영상이나 다른 데서 보셨을 그 3룸의 그 안방 말고 작은 방 있죠? 작은 방들 그 정도 사이즈예요, 지금 여기가 보시면. 네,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죠. 네, 사람 이제 뭐 잘 수도 있고 침대 하나 들어올 수 있을 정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3룸처럼 그렇게 큰 공간은 아니에요. 3룸 안방처럼. 대신에 그 3룸에 그 작은 방 두 개, 보통 3룸 하면 안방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두 개가 이제 작은 방들이잖아요. 그 정도 사이즈예요. 그 작은 방들 사이즈. 그 다음에 여기는 베란다입니다. 네, 뭐 여기 보시면, 네, 여기 세탁기 하나 설치되어 있죠. 세탁기랑 여기 보일러. 전체적인 여기 컨디션도 상당히 괜찮게 유지되고 있어요. 네, 이 정도이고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투룸의 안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그래도 꽤 커요. 투룸 치고 이제 안방이 상당히 지금 큽니다. 네, 상당히 넓어요. 대신에 여기에 이제 화장실이 없다는 정도. 보통 3룸 가면은 기본적으로 안방에 여기에 이제 화장실이 위치해 있는데 그거 없다고 감안하면, 네, 굉장히 넓은 사이즈입니다. 뭐 침대 놓고 여기 이렇게 침대 이렇게 들어오고 뭐 여기 화장대 놓고 해도 공간은 충분히 남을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문 닫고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도 이 정도면 상당히 큰 사이즈예요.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무엇보다 장점은 의정부역과 도보로 출퇴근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네, 바로 옆에 의정부 중앙역이라고 그러죠. 그 이제 경전철 중앙역이 위치해 있고, 여기서 걸어서 의정부역까지 한 5분, 10분? 5분 좀 걸었다. 10분 정도만 걸어가면은 충분히 의정부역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좀 가장 큰 장점이죠. 거리가 아무래도 아무리 집이 좋다 한들, 특히 뭐 이제 여기 이제 투룸이잖아요. 이제 투룸에 오시는 분들의 특성상 대부분 출퇴근하시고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주를 이룰 텐데, 또 역이랑 멀면 그게 또 엄청 귀찮아요. 근데 여기는 역이랑 충분히 도보로 불편 없이 도보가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 중에 큰, 제가 봤을 때는 여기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여기 투룸 치고는 상당히 넓어요. 투룸 치고는 그래도 평수가 나쁘지 않아요. 여기도 3룸 작은 방 사이즈 정도 크기의 작은 방이 있고, 베란다 있고, 그리고 거실도 지금 보셨을 때 그래도 상당히 크죠? 이 정도면 뭐 여기에 이쪽 면에 TV 들어오고 여기 뭐 소파 있고, 아니지? 여기다가 소파 놓고 여기다 TV를 놓아도 충분히 여기와 여기 사이 거리가 충분해가지고 쾌적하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안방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름 큰 사이즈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이 여기에 메리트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일단 전세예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찾고 찾으시던 전세. 솔직히 말해서 이번에 부동산 정책 시행한 것도 그렇고 작년 말부터 지금 전세가 아니지, 작년 말에 조금 있었는데 올해 봄부터 이 전세가 거의 없었어요 지금. 또 이런 신축들도 잘 안 올라오고, 그리고 신축들이 올라온다 하더라도 대부분 뭐 전세는 대부분 없죠. 그 이제 대부분 매매 현장이고, 특히 이런 투룸 같은 경우는 월세 조금 있고 이제 전세는 거의 이제 메말랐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가 이제 물론 2년이 지났지만, 물론 신축, 다시 말씀드리면 신축은 아니에요. 신축은 아니지만 충분히 메리트 있는 전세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하나 단점이 있다면은 솔직히 말해서 좀 단점, 투룸이라는 가정하에 단점을 뽑긴 조금 그렇긴 한데, 예, 2년 됐다는 거. 그 신축은 아니에요. 그 신축의 바로 막 칠한 그 페인트 냄새 나는 막 그런 퀄리티의 그런 그 정도의 신축은 아니기 때문에 약간 그 정도 감안은 하셔야 되는 점이고요. 대신에 뭐 저렴하니까, 투룸이니까 전세고 저렴한 거 생각하면은 나쁘진 않다는 선택. 그 다음에 여기가 골목길이에요. 두 번째 단점, 이것도 단점이라 뽑기는 근데 굳이 뽑자면 여기 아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다 골목길이에요. 골목길. 이 의정부역에서 정말 가까운 골목길인데 의정부 사시는 분들이면 아실 거예요. 여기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 하니까 충분히 이제 전세, 투룸 전세 좀 저렴하게 구하시는 분들한테는 여기만큼 추천드릴 만한 곳이 지금 의정부에는 없습니다. 이 정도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투룸 정말 찾기 힘드니까 일단 한번 연락 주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이제 승용차로 다 투어를 해 드립니다. 네, 저희 그리고 지금 저희가 컨설턴트라고 이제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희 부동산이에요, 부동산. 실제로 공인중개사 분이 이제 운영하시는 부동산이고, 의정부에 지금 10년차 넘었죠. 지금 훨씬 10년차 넘게 이제 그 사무실을 운영해 오신 이제 그런 부동산입니다. 행운114 부동산이고요. 오시면 사무실도 있어요. 저희 사무실 오시면 저희 담당 실장님이 엄청 자세하고 친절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또 따로 이제 브리핑도 해드리고, 이제 그 각자 이제 오시는 분들의 니즈에 맞게 거기에 맞는 해당 현장들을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일단 한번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